소이가 첫 돌 선물을 받았네요. 고맙습니다. 해리미 이모. 밍크묘 소이. <laughs> 소이 거야 이거. 소이 거야. 응? 봐봐. 우리 같이 뜯어볼까? 응? 이거 편지는 고이고이 보관해두고. 어, 소이도 관심 있어. 어머나, 너무 예쁘잖냐. 여름 옷이네. 마음에 들어. 예쁘다, 그치? 이거 입고 무슨 생각가? <laughs> 오, 예쁘게 펼쳐놔줬어. 오, 아주 예쁜 시원한 여름 원피스를 선물 받았습니다. 사이즈도 아주 딱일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해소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른손, 오른손, 흔들, 흔들, 왼손을 흔들, 흔들, 두 손을 흔들, 짝짝쿵, 짝짝쿵, 밀어, 밀어, 밀어.
주모 막걸리 한 잔 주세요. 응?
이나! 이나! 싫어, 이제 그만해. 이나! 이나!
<clears throat> 오늘 옛날 사무실 사람들 만나서 저녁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집에 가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가 오고 있고요. 시간은 꽤 많이 늦었어요. 이 시간에 밖에 있는 게 되게 어색하기도 하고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아기 예쁜 아기 엄마랑 같이 물놀이 갈까? <laughs> 뭘 타고 가요? 따르릉 따르릉 달리는 자전거 타고 가지. 따르릉 따르릉 윙윙 하늘을 나는 비행기 타고 가지. 와, 신난다.
맘마 칙칙 맘마 칙칙 야야야야야 맘마 칙칙 맘마 칙칙 맘마 칙칙 맘마 칙칙. 우리의 식사 시간을 한번 찍어보려고요. 엄마 먼저 밥을 좀 먹고 그다음에 소이 먹여줄게. 아이고. 음, 음. 소이 밥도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아, 밥 색깔이 왜 이렇지? 물 먹고 있어. 음, 이거는 다 식으면 먹는 거예요. 엄마는 뜨거운 걸 먹을 수 있지만 소이는 뜨거운 거 먹으면 큰일 나. 아, 소이, 아, 소이, 아.
근데 소희가 후기 이유식 중인데 만료기만큼의 입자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밥솥 이유식을 하다 보니까 이게 입자가 그 생각보다 많이 물러지게 완성이 돼가지고 소희는 씹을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이런 약간 물손 형태로 <laughs> 먹고 있습니다.
물 좀 그만 먹어요. 응? 문어 다리 여덟 개, 오징어 다리 열 개.
두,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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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케이크를 만들자 다 함께, 필요한 것을 찾아오자 다 함께, 밀가루를 찾아오자 요리 보고 조리 보고. 찾았다, 찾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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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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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파괴왕. 자, 가보세요. 소이 한 걸음 가보세요. 걸어가요. 검은색이다. 울퉁불퉁 까만 괴물이 되었어. 아이고 무서워 뿡뿡. 아, 또 무슨 노래 불러? 뚠 뚠 뚠 뚠 뚜 뚜. 아주 아주 커다란 공룡이 쿵쾅 쿵쾅 놀러 왔어요. 도. 와, 레미 피아노를 칠 거야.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고추밭에 고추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
오늘 처음으로 유아식 한번 줘보려고요. 맨날 너무 죽만 줘가지고 약간 모험심으로 해줘보겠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밥을 해서 주고 있는데 생각보다 잘 먹고 있어요. 잘 먹어요. 어떡해, 우리 애기 이제 밥 먹어. 소이, 이제 밥 먹는 거야. 건지 건지. 어, 그치 그치. 어, 꽤 맛있어. 먹을만해. 아, 또 줄까? 빨리 줄까? 아. <laughs> 맛있어. 어이구, 잘 먹어. 혼자 먹네? 알았다.
짜잔! 이게 이제 말하는 거 이제 배워야 되는 돌증 아기들한테 국민템.
핑크퐁과 함께 한글 노래하자. <laughs>
요즘 소희가 버튼 누르는 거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완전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요거 당근을 해왔고 상태가 아주 좋네요.
오리.
그리고 목욕할 때 요즘 서서 하거든요. 그 샤워 핸들 사가지고. 근데 이제 서서 심심하니까 약간 좀 불쌍하잖아요. <laughs> 서서 이게 씻기만 당하고 있고. 그래서 그 사이 동안 이렇게 거울 보고 놀으라고 욕실 스티커 거울 세트 샀는데 요거는 오천 원이었어요. 오천 원.
열리는데? 안 열려, 안 열려. 열리는 줄 알았는데. 머쓱. 감귤 모자 샀어요. 너무 예쁜데? 엄마 진짜 예뻐.
제 소이 먹을 거를 만들고 있는데 이제 메뉴를 개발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단호박 하나를 쪘고 으깼고 그 다음에 닭가슴살을 넣었어요. 그 다음에 계란을 하나 넣어봤습니다. 이게 무슨 맛일까? <laughs> 여기다가 밀가루 조금 넣으려고요. 망했어요. 밀가루를 너무 많이 쏟아버렸네. 어떡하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저는 요거 퍼기 큐보트를 이용해서 빵 같은 거 구워주고 있거든요. 오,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전자레인지 삼 분 돌렸어요. 오, 촉촉해요. 촉촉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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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됐어. 됐어. 너무 밀가루 과다인가? 뜨거, 뜨거, 너무 뜨거워. 근데 어떡하지? 하나 먹어볼게요. 음, 일단은 질감은 제가 원하는 질감이에요. 음, 음, 음. 괜찮은데? 성공적입니다. 성공적이야. 묽게 해주려고 했는데 아까 밀가루를 쏟아버리긴 했지만 굉장히 퐁신퐁신하고 너무 괜찮은데요? 오늘 저녁은 이걸로 줘야 되겠다. 약간 간식 같긴 하지만 영양소는 다 제대로 들어있어. 됐어. 이렇게 해서 또 삼 분을 익혀주겠습니다. 이거 머핀틀 안 사고 요거 쓰고 있는데 사실 머핀틀이 되게 사고 싶거든요. 사고 싶은데 참고 있어요. 이걸로 가능하니까. 어쨌든 마지막 요거 하나 구워주겠습니다. 하, 너무 힘들어서 앉아서 설거지를 합니다.
바늘이야기에서 지금 쇼팁이랑 소매뜰 때는 쇼팁이 필요하다 그래서 소매라는 건 제가 옷을 한번 도전해보려고 이런 뜻입니다. 연결을 했고요. 볼 꼬임도 별로 없고 이렇게 걸림이 없는 게 최고.
소이 맛있어? 맛있나요? 콧구멍에 또 뭐가 들어갔니? 자기 주도로 이렇게 주려고 하였으나 잘 먹지 않아서 먹여주는 거. 아? 이거 이렇게 먹어봐, 소이가 집어서. 그렇지. 손가락을 먹겠어. 아이고. 성공적입니다.
사랑해. 할머니, 안녕.
안녕.
고마워.
고마워.
사랑해.
사랑해. 소이 할머니 어딨어?
사랑해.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안녕.
뭐 할머니 기억했어. 할머니. 소이 밥 먹을 준비 됐나요? 계속 자기 주도에 대한 욕심이 생겨서 이렇게 차려봤어요. 감자 한번 일단 집어 드셨고요. 음, 우리 애기 잘 집어 먹. 뻑뻑해. 뿅.
먹어보세요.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소이 소파에서 엉덩이로 내려오기 한번 가르쳐 보려고 하는데요. 소이 엉덩이로 내려오는 거야. 알았지? 시작. 엉덩이로 내려오세요. 일로. 이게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겨? 이렇게 내려와요 그냥. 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이렇게, 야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되잖아. <laughs> 야짜? 으쌰. 어떻게 해야지 뒤로 내려오냐. 아 이거 어떡해. 언제 뒤로 내려올 수 있지? <laughs> 소이 다시. 아니야 이거. 아. 다람쥐 한 마리가 나무를 콩치니 도토리 한 개가 나무에서 톡. 형은 큰 스웨터, 나는 작은 스웨터, 형은 큰 양말, 뾰족뾰족 세모가 톡. 샌드위치 만들어 냠냠 냠냠, 뾰족뾰족 세모가 톡. <laughs> 혼자 잘 놀고 있죠, 레기. 아, 근데 너무 노래를 불렀더니 목이 너무 아파요. 요즘 이렇게 다가오는 게 신기해요. 신기해. 소이. <laughs> 이게 엄껌이라는 것인가? 암껌이라는 것인가? 그래. 잡고는 잘 걷습니다. 돌까지 스스로 몇 발자국 갈 수 있을까? 기대를 하면 실망을 하거든요. 근데 약간 안 잡고 서는 수준 아니에요? 이 정도면? 이게 뭐냐면 봐봐. 소이 태어났을 때부터 엄마가 쓴 거야. 트름시키기 뭐 이런 거. 응? 지금 뭐 이런 거 쓰고 있어요. 발달 상태 같은 거. 어제 썼어요. 어제. 뭐 하세요? 뽀뽀하는 거야? 저희 엄마 뽀뽀. 뽀뽀. 뽀뽀.
드디어 빼뜨르 책을 보고 있습니다. 절대 안 볼 것처럼 그러더니 소희가 요 책장을 좋아하거든요. 이거 당근으로 오천 원 주고 산 건데 이게 딱 뽑기 좋은 각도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 꽂아놓으면 보네요. 그래서 여기서 원래 핀대 꽂혀져 있었는데 핀대는 저기로 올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내가 봤으면 하는 책을 꽂아놨거든요. 그랬더니 보네. 보네요. 근데 소희 이제 맘마 먹으러 가자. 오늘 소희의 맘마는 브로콜리, 소고기, 감자볼 리조또입니다. 근본 없습니다. 그냥 만들었어요. 맛있게 먹어줬으면 좋겠어. 엄마가 먹여줄게 그냥. 자기 주도의 욕심을 버릴게. 뭐 스무 살 돼서도 엄마가 먹여주고 있겠니? 그치? 오늘의 맘마. 오늘은 밥을 볶아봤습니다. 양파, 버터, 애호박, 소고기, 밥, 계란, 치즈를 넣고 볶았어요. 무슨 맛일까? 먹어볼까요? 어떻습니까? <laughs> 웃는 거야, 우는 거야. 죽 줄 때가 편했던 것 같아요. 죽은 이렇게 딱 얼려놓으면 됐는데 이건 그때그때 볶고, 볶거나 이렇게 해야 돼가지고 물 그렇게 많이 먹으면 안 돼. 밥 먹을 때. 뜨거워? 아닌데? 안 뜨겁잖아. <laughs> 오늘 세이펜 첫 사용을 해봅니다. 근데 좋은가 봐요. 좋은데 왜? 아니 요렇게 톡 찍어요.
누누야, 누누야, 소원을 빌고 초를 불어봐.
아니야!
큰 소리로 말했어요.
이럴 줄 알았어. 다 입으로 들어가지.
내 소원은 말이야. 매일매일 내 생일이면 좋겠어.
왜 빵 터지시는 거죠? 마음에 들은 눈치긴 한데. 이렇게 똥.
누누야, 소원을 빌고 초를 불어봐. 누누는 큰 소리로 말했어요.
내 생일이면 좋겠어.
아, 이거 계속 빨면 곤란해요.
세계 지도.
곤란해요. 안 돼요.
배터리가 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소희 빨면 안 돼.
메모리가.
큰일 났다. 이거 케이스 사야 되는데. 어떡하죠? 이거 계속 빨면 여기 물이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아, 빨지 마. <laughs> 나무예요. 가볼까요? 슝, 여기도 있네. 나무. 아야, 야, 먹지 마. 소이 이거 뭐야? 옳지. 옳지, 옳지. 아쉬워요. 이거 빼고. 빨리 먹어. 소이 여기도 한번 봐줘. 그렇지. 에이, 걸어서 가보지. 친구 되어서 빙빙 돌아라. 그렇지, 그렇지. <laughs> 똥책 어딨어? 똥. 똥 찾았다. 그렇지. 새 똥. 리가 똥똥. 옳지. <laughs> 아이고. 쏘쏘쏘쏘. 저희 잘 잤어? 어? 오? 오? 소이 다리가 엄청 포동포동해졌네. 우와, 진짜 잘해. 소이, 소이.
옳지. 우와. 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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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